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증시는 코스피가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며 삼천이백 선을 돌파해 줬습니다. 기관의 저가 매수에 삼천이백 선에 안착이 된 것 같으면서 자, 외국인과 개인은 차익 실현의 순매도였습니다. 자, 전일 미국 증시를 견인했던 애플의 미국 제조 프로그램이 국내 증시에도 훈풍으로 작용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애플은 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아이폰에 들어가는 반도체와 기타 부품 등의 공급망을 구축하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해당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삼성전자가 오스틴 팹을 통해 애플향 반도체를 공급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테슬라에 이어 애플향 수주를 확보를 하며 반등의 발판을 마련해서 전일 내주었던 칠만 원 선을 재탈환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애플의 투자 발표 자리에서 자, 반도체의 백 퍼센트 관세 부과 계획을 시사했는데요. 다만 미국에서 반도체를 생산하거나 생산시설 건설 투자 계획이 있는 기업과 국가는 제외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규제는 사실상 자, 중국 반도체 기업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 내 현지 투자를 진행 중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은 국내 기업들의 오히려 호재로 작용되며 반도체 업종 전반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조선주들 역시 강세였는데요. 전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미국 엠알오 수주에 이어서 컨테이너선 발주 추진 등 수주 기대감이 확대되면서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 등 업종 전반이 강세였습니다. 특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오늘도 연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전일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반면에 전일 미국 증시의 자, 헬스케어 업종의 하락 영향 및 자, 제이피모건의 셀트리온에 대해서 비중 축소 의견 등으로 제약 바이오 업종은 전반적으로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에코프로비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에코프로비엠은 자, 십이만 칠천육백 원에 시작을 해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십이만 사천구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차전지가 전체적으로 보합세였고 어제 말씀드렸듯이 에코프로비엠은 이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전환을 하며 자, 이 지지선을 확인하는 단계였고 앞으로 자, 이 지지선의 지지를 확실히 받으면서 전고점 이상 상승이 나와줄 경우 자, 지속적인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줄 여지가 크겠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 노무라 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에 대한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노무라 증권은 에코프로비엠의 미국 정책 수혜로 인해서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습니다. 자, 노무라 증권은 미국 정부가 전기차 배터리의 중국산 소재 사용률을 낮추는 정책을 내놓으면서 비중국 소재 기업인 에코프로비엠이 반사 수혜를 입을 수 있다고 전망했는데요. 자, 그에 따라 노무라 증권은 에코프로비엠의 목표 주가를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상향을 하며 투자 의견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노무라 증권은 트럼프 정부가 발효한 법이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한 한국 기업에 큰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바라봤으며, 미국 전기차 제조사가 중국산 배터리와 소재 의존도를 낮춰야 하다 보니 에코프로비엠 같은 업체가 대체 공급제로 부상할 수 있다고 바라봤으며, 그 에코프로비엠이 추진하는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 투자와 헝가리 양극재 공장 건설이 전략적으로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특히 헝가리 신규 생산 거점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회사 전체 양극재 생산 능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수 있다고 강조를 했으며, 에코프로비엠의 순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백삼십 퍼센트에서 연말 팔십사 퍼센트로 하락을 했다면서 에코프로비엠의 재무 상태도 개선이 됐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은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넘어서 자, 하반기에도 실적이 매우 기대가 되며 주가 역시 그에 합당한 결과치를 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제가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발굴하는 여러 방법들 중에 한 가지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백이십이 이평선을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뚫었을 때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이런 패턴들이 포착이 됐을 때 뭐 여러 가지 뭐 수급의 흐름이라든가 기업의 지표, 그리고 여러 유의미한 관점들을 분석을 해서 자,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찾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일도 하셔야 되고, 또는 차트 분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관심 있게 보시더라도 좀 더 명확하고 알기 쉬운 해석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지금보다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연구를 해서 발굴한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 무료 종목 연구방을 운영 중입니다. 자, 실제로 매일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실제로 칠월 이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이일 날 팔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오늘 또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최고가 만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자, 제가 추천드린 추천 매수가 대비 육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절반 정도 매도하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추천 매수가 대비 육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안겨드린 건데요. 이렇게 주식해우소 김현식이 운영하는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이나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요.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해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이 나는 성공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